안녕하세요. 정확하고 시원한 상품 소개로 이제 해외 직구 대행은 그만! 돈 버는 상품을 구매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로 쉽게 해결해드려요. 개꿀사이다. 지금 시작할게요. 겨울철 필수품 공간 히터 아직도 고민 중이신가요? 리모컨이 있는 샤오미 휴대용 전기 공간 히터로 고민 끝. 온도 조절기 및 LED 디스플레이가 있는 1500W 세라믹 진동 히터. 홈 오피스 침실을 위한 세 가지 모드, 12H 타이머, 과열 및 tip over 보호. 원격 컨트롤러와 함께 제공되어 침대 또는 소파에서 열 및 진동 설정을 원격으로 제어합니다. 강력한 1500W PTC 세라믹 요소는 이 타워 공간 히터를 3초 안에 가열할 수 있습니다. 70도, 광범위한 진동 및 원격 제어, 12시간 타이머 및 저소음. 45dB 레벨보다 낮은 이 실내 공간 히터는 잠자는 동안 침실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세라믹 히터는 좌우로 회전하여 70도의 광범위한 온기를 발생시켜 실내를 항상 아늑하고 편안하게 유지합니다. 건조함 없이 조용하고 따뜻하게 스마트미 convection 전기 히터. 업그레이드된 따뜻함으로 빠른 발열과 항온. 대류 가열 방식으로 공기 미세순환이 되어 건조함 없이 조용하게 추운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제품 내부에 팬이 없어 자연스럽게 가열되고 크게 감지되는 기류 변화가 없어 실내 습도를 안정적이게 만들어줍니다. 건조한 겨울에 너무나도 좋은 스마트미 convection 전기 히터. 사선형 벌집 구조의 새로운 통풍망으로 주변을 더욱 따뜻하게 자유롭게 조절하는 3단 효율로 각자 원하는 온도에 맞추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넘어지면 전원 차단, 과열 방지 기능, 이중보호로 더욱 안전한 사용이 되실 거예요. 두꺼운 금속 바디를 사용하여 내구성까지 좋은 스마트미 convection 전기 히터. 눈에 보이지 않는 진드기 먼지까지 샤오미 미지아 진공청소기 진드기 제거기로 걱정 끝. 진드기는 모든 곳에서 살 수 있으며 항상 사람들의 건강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비염, 알레르기성 피부염 및 기타 증상과 같은 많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파장 254mm의 UV 램프 장착으로 진드기 제거율과 박테리아 제거율은 99% 박멸 효과. 400W 고성능 모터가 장착되어 최대 14kPa의 강력한 흡입을 방출합니다. 진드기를 제거하는 동안 침구를 건조하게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건조시키기 위해 55도씨의 뜨거운 공기로 전달로 진드기의 번식까지 어렵게. 업그레이드는 진드기에 작용하기 위해 특정 주파수 초음파를 사용하여 먼지 진드기 수명 주기의 먹이와 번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뭉친 다리 근육의 피로를 한 번에 공기 압축 온열 다리 마사지기. 다리가 자주 붓거나 장시간 서서 일하시는 분, 다리의 혈액순환이 필요하신 모든 분들께 다리 근육을 조여주고 풀어주는 압박으로 다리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공기 압축 온열 다리 마사지기. 선이 없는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다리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부드러운 마사지, 일상 마사지, 강한 마사지 세 가지 모두 기능으로 원하시는 강도 조절 가능. 온열 기능이 있어 다리를 더욱 따뜻하게 해주어 피로감을 없애줍니다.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선이 없어도 오래오래 어디서나 마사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피로한 다리를 언제 어디서나 꾹꾹 시원하게 참지 말고 원하시는 곳에서 자유롭게 다리 근육을 풀어주세요. 섬세하고 더욱 강력하게 휴대용 초음파 세척기. 직접 몸에 닿는 제품은 반드시 세척이 필요합니다. 몸은 매일 닦는데 몸에 닿는 물건은 어떻게 관리하세요? 세척해서 매일매일 새 것처럼 사용하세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먼지 세균까지 한 번에 휴대용 초음파 세척기. 안경, 액세서리 등 일상 속 작은 제품에 묻어있는 이물질과 잡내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고주파 진동으로 지문 자국, 먼지 유해물질을 완벽한 세정이 가능합니다. 360도씨 고주파 진동 세정으로 구석구석 빠짐없이 깔끔하게 전면 세정합니다. 매일매일 사용하는 피부에 닿는 브러쉬 제품까지 쉽게 세정하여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면도기, 손목시계, 액세서리도 세정하여 더욱 빛나고 깔끔하게 새 것처럼 아이들 장난감까지 자주 세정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뒤죽박죽한 빨래 정리 어떻게 하시나요? 색상 구분, 속옷 구분하기에도 어렵고 정리하기 어려우셨다면 더 이상 고민 끝! 적당한 높이, 차곡차곡 빨래는 쌓을 수 있는 튼튼한 내구성의 빨래 바구니를 소개합니다. 흰색, 회색, 검정 세 가지 컬러로 빨래를 쉽게 구분할 수 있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실생활에 당연히 필요한 넉넉한 수납력으로 차곡차곡 빨래는 넣을 수 있습니다. 빨래 바구니뿐만 아니라 인형, 잡화 보관함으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흔들림 없고 견고한 X프레임으로 많은 빨랫감을 넣어도 무리 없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접을 수 있는 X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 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방수 가능한 내부 원단으로 물에 젖은 빨랫감이나 세탁기 근처에 놓아도 좋은 바구니. 계절마다 보관할 소중한 옷과 이불들 안전하고 깔끔하게 보관해줄 접이식 수납 정리함. 당신이 찾던 그 리빙박스 대용량 사이즈로 더욱 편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수납된 물건을 잘 볼 수 있게 전면 투명창으로 손쉽게 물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윗면, 앞면 지퍼로 수납되어 있는 물건을 흐트러짐 없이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리빙 박스 내부에 철제 프레임이 설치되어 있어 많은 양을 수납해도 튼튼하게 받쳐줍니다. 사용하지 않을 시 접어서 보관도 가능해 더욱 편리합니다. 방수 코팅 처리 PVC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 습기, 곰팡이, 물, 생활먼지로부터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손잡이, 지퍼 모두 이중 박음 처리로 쉽게 뜯어지지 않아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유그린 블루투스 5.0 핸즈프리 어댑터 무선 블루투스 수신기. 운전 중 안전한 전화통화와 더 나은 음질로 들을 수 있는 유그린 블루투스 AUX 수신기. 애드 무선 연결 자동차 홈스테레오 블루투스 5.0 자동차 수신기. 범용 자동차 AUX 포트 호환성으로 더욱 편한 설치와 장착. 블루투스 스피커로 일반 자동차 오디오 시스템을 변환해줍니다. 울트라 긴 장벽이 없는 선형, 전송 10m 스마트 메모리, 재접속 더욱 빠르고 편한 블루투스 5.0 칩 사용으로 오디오 신호 및 배경, 소음의 손실을 방지하므로 본격적인 음질이 보존됩니다. 닥탭 스프링 와이어로 더욱 안정적이고 깔끔하게. 유그린 블루투스 5.0 핸즈프리 어댑터 무선 블루투스 수신기로 차 안에서 통화와 음악을 더욱 새롭게. 이젠 머릿결을 보호하면서 드라이하세요. 디퓨저 블로우 이온 드라이어. 모발 보습 및 정전기를 감소시켜주는 음이온 케어로 더욱 촉촉하고 부드러운 머릿결을 만들어줍니다. 이온 케어 기능으로 당신의 머릿결을 더욱 소중하게 관리해주세요. 1800W의 최대 출력으로 머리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말립니다. 디퓨저가 있는 이온 헤어 드라이어는 손상 없이 부드럽고 부드러운 모발을 보장합니다. 접을 수 있는 손잡이는 이동 중에도 휴대하고 사용하기 쉬우며 여행 또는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 공기 수집 및 산란 노즐 유형은 공기와 열의 균일한 분포를 보장하여 더 빠르고 효율적인 건조를 제공합니다. 특화된 노즐을 통해 바람을 한층 더 풍부하게 건조 및 스타일링 시간을 효율적으로 단축시켜줍니다. 깔끔한 케이블 정리를 위한 조이룸 마그네틱 케이블 클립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요즘 케이블 정리 어떻게 하세요? 마그네틱 케이블 클립으로 어수선하게 놓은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느 곳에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 마그네틱 클립은 흡착력이 강하여 동시에 사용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케이블선을 정리할 수 있으며 둥글거나 납작한 모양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무흔적 양면 테이프로 흔적이 남지 않아 차내 장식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과 허리 굽혀 케이블선을 찾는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조이룸 케이블은 정교한 60도 회전 샤프트와 마그네틱 잠금 코드 디자인을 사용하여 쉽게 코드를 분리하거나 쉽게 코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